인구 문제, 경제 문제 이거를 해결을 하려면 우리가 이제까지 해왔던 그 방식으로는 정말 앞으로 문제가 많다. 그래서 정말 대단한 변화가 필요한데 그 변화를 할 수 있는 힘은 결국은 정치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빅 푸시, 정말 엄청난 어떤 전환, 변화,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이 사라진다라고 여기에 썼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이 사라지는 속도는 여러분들이 그냥 저출산 고령화라는 그 그냥 말로만 이렇게 인식하는 그거보다 훨씬 더 빠르고 심각하고 세계에서 지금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이런 인구의 붕괴, 인구의 변화, 이만큼 이런 변화를 겪은 나라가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지금 정말 특별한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역대 합계 출산율과 출생아 수치입니다. 1970년에 100만이 넘는 출생아가 있었습니다. 그때 합계 출산율이 저기 4.53이라는 제일 왼쪽에 저 숫자가 당시에 여성 1인이 평생 출산하는 아이의 숫자가 합계 출산율인데 저게 4.53명이었습니다. 그런데 1972년에 와가지고 지금부터 딱 50년 전이죠. 100만이 붕괴가 되더니 저 파란색, 초록색 히스토그램이 저게 인구가 그냥 쭉쭉쭉 줄어가지고 작년입니다. 이게 작년에 26만 500명으로 줄었습니다. 100만에서 26만으로 줄었으니까 무려 출생아 수의 4분의 3이 줄고 4분의 1만 이제 남은 겁니다. 합계 출산율은 제일 오른쪽 밑에 이 숫자 0.81입니다. 올해 들어와서는 2분기 합계 출산율이 0.75였습니다. 이런 변화를 50년 만에 겪은 나라가 지금도 없고 과거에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이 지금 겪고 있는 이 변화는 정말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었던 변화입니다.